병의원, 약국, 스타트업 대상으로 기장 전문 세무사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리치디바인이란, 네, 저는 김성미 세무사고요. 현재 서울 영등포에서 온세택스라는 세무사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병의원, 약국, 그리고 스타트업 대상으로 기장 전문 세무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업을 한 지 15개월밖에 안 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영업에 대해서 되게 고민들이 많았는데 이 리치 디바인이라는 곳에 들어와서 보니까 알아서 교육을 시켜주시더라고요. 그게 정말 놀랐습니다. 예, 내가 생각하는 리치 디바인이란 든든함인데요. 제가 열심히 본업을 통해서 대표님들을 만나고 영업 관련한 것도 이제 많이 도움이 되고, 그래서 리치 디바인이 있다는 것은 되게 저한테는 든든함입니다. 지금은 법인 컨설팅 플레이어로서 활동을 하고 10년 후에는 아무래도 후배들을 양성하는 선배가 되어 있지 않을까요? 제가 외부 활동할 수 있게 해준 저희 남편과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는 저희 딸한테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